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브레인로트 훔치기라는 게임에 들어와 봤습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시는 브레인로트들을 돈 주고 사가지고 수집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제가 뭐 영상 하나도 보지 않고 왔습니다. 영상 한 번도 보지 않았고 그냥 생으로 지금 처음 시작하는 거고요. 한번 처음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삐니 피자니니를 구매하라는데요. 누삐니 피자니니를 구매를 하라고 하는데 여기 있겠죠? 이 중에 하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사고, 아, 이걸 구매를 하면은 제 기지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열려있는데 여기는 닫혀있지? 여기 닫혀있는 거 보니까 일로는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기지를 잠금 해제하세요. 40로벅스가 되는구나. 뭐 브레인로트 훔치기니까 이런 브레인로트를 훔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가져갈 수 있는 건가? 훔쳤다. 아, 뭐야. 아니 센데? 뭐지? 아, 잠갔어. 잠그면 어떡해. 얘 능력이 뭐지? 수집. 아, 얘가 1초마다 1원을 번다는 소린가? 이거를 판매하면은 13원을 주는 것 같고, 아, 돈을 이렇게 버는 거구나. 훔쳐가보죠. 훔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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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훔쳐. 안 보고 있다, 안 보고 있다, 안 보고 있다, 안 보고 있다. 아! 아, 훔치게 해주세요. 내 거야. 훔쳐봐. 빵! 컷! 안 돼. 빵! 뭐 피지컬 싸움 한번 해볼까? 피지컬 싸움? 아. 근데 이건 뭐, 이거 훔쳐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건 되게 가장 기초적인. 뭐야? 잠금. 아, 어딜 가 임마. 나 잠겼어. 가장 안 좋은 그건데 이걸 왜 털어가려고 하는 거야. 넌 일로 와. 내 기지에 갇혔어 너는. 여긴 내 영역이다. 료이키 텐카이 일로와. 내 료이키 텐카이에 죽어라. 내 료이키 텐카이. 그렇지. 나도 못 나가나 근데 이거? 나도 못, 아, 나 나갈 수 있네? 거기 갇혀가지고 반성하고 있어라 임마. 왜 때려요? 아, 일단 돈을 지금 194원 모았습니다. 아니, 카푸시노 아사시노 10,000달러? 아니, 너무 비싼데? 아니, 내 거 또 훔쳤네. 야, 임마. 아니, 없는 사람 걸 이렇게 훔쳐대, 임마. 그만 훔쳐, 임마. 아니, 없는 사람인데 나 진짜 왜 자꾸 훔치는 거야? 아니, 뭐 이거 그냥 PVP 게임이네. 그냥 이거 누가 더 빠따 잘 치나 이거. 누가 더 빠따 잘 치나 그 싸움 아니에요 이거? 아, 내 브레인로트! 안 돼, 임마. 안 된다, 안 된다. 그만 가져가라. 250원 있으니까. 오, 리릴리 라릴라. 리릴리 라릴라. 나이스. 리릴리 라릴라. 가다! <laughs> 훔쳐갈 거 더 없나? 아, 네, 리릴리 라릴라. 안 내려놔, 임마? 내려놔, 임마. <laughs> 네, 리릴리 라릴라. 어디서 말이야, 그냥. 아, 이렇게 있네. 브레인 로트의 신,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리릴리 라릴라. 이런 거 같고. 이건 비밀 등급은 뭐지? 신기한 것들이 많네. 아, 뭐, 브금 끄는 기능이 없나, 이거? 브금 끄는 기능 돈 주고 팔아주시면 안 돼요? 일단 돈 좀 모아가지고 좀 더 비싼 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리릴리 라릴라. 아싸. 아, 내려놔 임마. 아하, 없는 사람 걸 왜 자꾸 털어가. 이 자식 봐라 이거. 이거 뭐야? 골드 골드 누삐니 치자찌니 나이스. 아니 골드인데 골드 이건? 750원 벌었으니까 이 펭귄 한번 사보죠.
Glorbo fluri flura.
플로리 프롤라. 와, 이거는 초마다 14원 주는 것 같은데? 아니 너무 야무진데 이거? 이러고 잠수 하나 되겠네. 내 목표는 골드 리릴리 라릴라. 잠깐만.
Lirili larila.
아니 골드 리릴리 라릴라? 개 야무진데? 아니 돈을 너무 잘 벌어와. 나 이러다 부자 되겠어. 쟤 훔치고 있다. 잠깐만, 훔칠 수 있겠는데 이거?
Borbaloni luliloli.
안돼. 아, 왜요? 아, 좀 훔치게 해주세요. 야, 근데 비싼 거 훔치면은 진짜 이거 게이드가 아니야? 여기는 공사로 잠수타거나 그러면 안 되겠는데. 오, nice.
Talpa di ferro.
Nice! 골드? 1,000원짜리 먹었습니다. 이건 또 얼마씩 줄라나? 와, 초마다 11원. 그렇게 좋은 건 아니네. 돈 벌리는 게 다릅니다, 지금. 4원이나 뭐 7원씩 오를 동안 여기는 지금 11원씩 오르고 있어요. 아주 야무집니다. 그렇지. 점점 강해지는 기분이 드는구만. 이것이 바로 브레인로트 훔치기? 나 이러다가 세계강 최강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오늘 얻어버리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솔직히 이 유행 여러분들 유행이 좀 지났잖아요? 유행이 좀 지났는데 이런 게임들이 아직까지 나오고 있는 거 보면은 해외에서는 인기가 아직 있는 거 아닐까요? 한국에서는 지금 인기가 거의 다 끝났는데. 아, 왜 내 기지에서 왜 이래 얘네들은. 근데 2.5K가 생겼으니까 뭐 하나 사볼까? 이거 사볼까 이거? 돌고니니 돌고리니. 아, 뭐야. 아, 못 사네? 아, 10배가 부족하네? 내가 좀 아는 너머로다가 사볼까? 다이아몬드 이런 거 한번 사보고 싶은데. 이거 내 구독자분들이랑 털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 사.
Berry berry bicus dicus bombicus.
와, 나이스! 아니 이것도 brainrot야 근데? 아, 너무 황금색 바나나 아니냐고 이거. <laughs> 점점 이뻐지고 있구만. 이런 건 팔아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쓰레기 피자니는 팔겠습니다. 저건 이제 수집할 가치가 없어. 내 이 컬렉션을 보라고? 벌써부터 여러분들 엄청난 아우라가 풍기고 있습니다. 이런 찌끄레기들을 제 기지에 넣어놓고 있을 여력 따위 없어요. 그리고 상점을 확인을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상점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블랙홀 슬랩. 플레이어를 더 멀리 날려보내세요. 이건 뭐야? 블랙홀 starter pack 한번 사볼까요? HD 관리자. 아니, 명령어를 쓸 수가 있어? 4,000, 5,000 로벅스짜리. 이건 뭐죠 이거? 이건 뭐죠? 아, 1,000달러를 구매하는 거구나. 이건 10,000달러를 구매하는 거고, 10,000달러. 이건 25,000달러 구매하는 거 같고, 이건 얼마야? 아, 3,000 로벅스짜리는 3,000 로벅스짜리. 와, 진짜 비싸다. 이건 얼마인지 볼까요? 250 로벅스 starter pack. 블랙홀 슬랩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일단 이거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뭘 사야지 효율이 좋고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어. 지금은 너무 초보라 가지고 그냥 사는 게 맞아 지금은. 일단 샀고, 이건 뭐야? 오, 막 날아다니는데 막? 블랙홀 슬랩! 블랙홀 슬랩! 블랙홀 슬랩! 블랙홀 슬랩! 아니 뭐야, 안 맞아 왜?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아, 왜 안 맞, 아니, 왜 안 맞, 아니, 사거리가 짧아요. 그렇지. 아니, 똑같은데, 그냥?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가져와라! 가져와라! 이 자식아! 어딜 그냥 훔쳐가려고, 그냥. 나이스. 돈 많이 벌었죠? 15K 벌었습니다. 이러면, 다이아몬드.
Liri lila.
잠깐만, 다이아몬드 릴릴라릴라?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겠는데? 아, 이게 현질하면 생기는 brainrot인가 보네. 그냥 리릴리라릴라는 팔아버리죠, 그냥. 점점 부자가 되고 있어. 벌써 19K 그냥. 퉁퉁퉁 사우르? 사보고 싶은데 별로 안 좋아 보여. 이건 뭐야? 200K. 아니. 일로와. 블랙홀 슬랩 그냥. 블랙홀 슬랩. 멀리 날아가 버려. 또 잠가주고. 잠그는 건 무제한인 것 같아요. 좀 스릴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잠그지 말고 하면 될 것 같고, 스릴을 느낄 필요 없이 나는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계속 잠그시면 될 것 같습니다.
Fluri fluri.
훔치기가 되게 어렵다. 보니까 여기는 2층도 있네요. 2층은 어떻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환생하면 2층 만들 수 있을라나? 25K가 있으니까 이거 한번 사볼까? 이거 150원씩 뭐야 이거?
Bananita dolfinita.
뭐야, 아니 뭐야, 왜 이래? 산 거야? 아, 사가지고 지금 이상현상이 생긴 건가? 야, 1초마다 150원씩 줘 이거! 아, 왜 이렇게 달달해 이거? 잠깐만. 잠깐만. 황금 카푸치노 아사시노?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는데? 점점 강해지고 있다. 날 막을 자 누구냐? 아, 재밌다. 근데 이 게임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 이거. 아니, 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아니 잠깐만, 이거는 무조건 사고 싶은데. 잠깐만, 저거 어떻게 사지? 아니, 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저건 진짜 탐난다. 근데 아직까지 전 그지니까 살 순 없죠. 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잠깐만, 뭐야 이거? 아니, 분바르딜로를 샀다고?
Bombardiro crocodilo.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깝다! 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laughs> 어딜 그냥 가져가려고 말이야. 컷! 아니, 이 자식이 그냥 주인이 앞에 있는데 지금. 이건 이제 필요도 없어. 다이아몬드, 리릴리 라릴라. 등급이 높은 거라면 사보죠. 아니, 이 게임 왜 이렇게 재밌지 근데? 뭐야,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컷. 블러드문이 도착했습니다. 무료 스핀 획득. 아, 돌릴 수가 있구나 이거. 블러드문 스핀 돌려볼게요. 10K. 아, 이런 걸 뽑는 거구나. 오케이. 아, 블러드문 몬스터가 나오네 여기 지금. 아, 하여튼 이것도 여러분들 그로어 가든 같이 여기서 무슨 수식어 같은 게 붙어가지고 나오네요. <laughs> 이것도 수식어 아니야, 수식어. 그러면은 이런 수식어가 여러 개 붙어있는 브레인로트가 비싸겠네.
Talpalipino.
아, 이렇게 하는 게임이구나. 오케이, 나 딱 이해했다. 그러면 아, 이 게임 재밌는데? 일로와. 빵 싸다고 한번 날려주고. 어디까지 날라가, 어디까지 날라가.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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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중간중간 들리는 음성이 너무 재밌어요, 님들아. 타타타타타 사후르, 퉁퉁퉁퉁퉁 사후르 막 이러는데, 이런 거 듣는 재미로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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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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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아, 뭐 비싼 거 안 나와요? 나 지금 돈 많은데? 100K예요. 저 억만장자입니다, 억만장자. 저 지금 돈 많아요. 이거 뭐야? 300K. 잠깐만. 아, 부족해.
Frigo camelo.
아, 이거 사고 싶은데. 아, 누가 샀다 이거. 아, 사고 싶었는데. 150K. 잠깐만, 나 돈 좀 벌어오자 빨리. 사자 이거.
Chef Crabracadabra.
나이스, 나이스. 셰프 크라도 파리토. 나이스. 셰프 프라이드 파리토 샀죠?
이러면은 와, 돈 벌써부터 개벌고 있다. 잠깐만, 돈을 2배로 벌어보세요. 아, 돈 2배? 야, 돈 2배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 게임 여러분들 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돈 2배까지 사보겠습니다. 돈 2배는 필수 구매 항목인 것 같은데 뭔가. 그리고 만약에 이 영상 좋아요가 1000개, 1000개가 넘는다면은 이 HD 관리자 명령받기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잠가주시고. 타타타 컬렉션 보실 분? 저요, 저요, 저요. 저도 볼래요. 이거 본다고 해놓고 훔쳐가자. 이거 열어주세요, 이거.
Ballerina cappuccino.
아, <laughs> 아, 아, 들켰어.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누가 내 훔쳐간다. 누가 내 훔쳐갔는데? 잠깐만, 안 돼. 안 돼, 내 거 훔쳐갔어, 누가. 야, 비상. 바본가? 뭐 훔쳐간지도 모르겠네. 일단 500K가 생겼으니까 한번 사보겠습니다. 200K?
Cappuccino assassino.
이거 한번 사볼까?
Glorbo frutto drillo.
글로우드 뿌르뿌리또. 그렇지.
Glorbo frutto drillo.
어디가? 아, 내가 샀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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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양아치 같은. 야, 이 양아치야! 내가 산 거 훔치면 어떡해! 아니, 저런 양아치를 봤나? 남이 산 거 훔칠 수도 있는 거야? 아, 잠깐만. 이런 기능이 있다고?
Ta ta ta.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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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하하, 내 거야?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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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야, 이 자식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야, 잠깐만, 내 거 다 털리는데, 얘들아? 잠깐만, 내 거 좀 치자! 야, 야, 이 자식아! 나도 힘들어, 임마! 야, 이거 왜, 아니, 왜 안 돼, 이거? 내 거 다 훔쳤어, 애들이. 잠깐만, 아니. 아, 내 거 다 훔쳤는데, 얘들아? 아, 이거 맞아? 내 거 다 털렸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Rhino tosterino.
제발, 제발, 나 주세요, 이거. 아, 너 뭐 없단 말이야, 이거. 지켜, 지켜. 이거 뺏으러 온 애들 지켜. 뭐해, 임마. 내 거야. 저리가! 토스트기 가져왔습니다. 이거만 있으면은 그냥 게임 끝이죠, 이거? 아니, 여러분들 1초당 2100원이야, 2100원. 일로와, 비켜.
Glorbo frutto drillo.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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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그렇게 뺏고 싶냐, 그거를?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님, 뭐예요, 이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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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Rhino tosterino.
와, 너무하네, 진짜. 이게 없는 자의 서러움인가?
Rhino.
아니, 너무 서러운데, 진짜? 아, 자본주의 사회, 진짜로다가.
Rhino tosterino. Rhino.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토스트기도 하나 얻었고, 아주 야무진 1화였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반응이 좋으면 2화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